우리 팀이야? <laughs> 지금 떠, 지금 떠드는 게.
예? 아, 형님. 아, 나는 우리 멤버들 너무 좋아.
음, 정겨운 팀 내.
우리 멤버들도 좋지만 <laughs>
아, 깜짝 놀랐네. 우리 멤, 그 헷갈렸어 지금. 우리
우리 정겨,
오늘 오신 너의 멤버들.
멤버를 얘기하는 건지 정겨운 존을 얘기하는 건지.
우리 정겨운 존, 음, 우리
멤버들? 우리가 좋아, 정겨운 존 멤버가 좋아.
저거 앉아.
그 말에, 그 말에 약간 눈물 날 뻔했는데 쏙 들어갔어 갑자기.
어.
나는 감동받은 게 어떤 남자분이 제빵을 이제 배우기 시작하시는데 정말 이만한 케이크를 만들어서 오신 거예요.
음.
아, 진짜요? 와, 이거 아, 갑자기 짠하네. 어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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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거- 거기 갔는데 그 케이크를 딱 줬는데 자르지도 못했어.
오.
아, 진짜?
내가 뭐 이거는 뭐 어떻게 못 먹겠더라고.
박제해 케이크 먹지 말고.
아니, 그러고 싶어요.
박재현.
저는 저희
연구 보존하는 거.
감동스럽고.
멤버의 그 애기 엄마, 저희 친구 애정이가 인형하고 나야, 이천이야. 그 옆에 텐트랑 아드레날린 표준 팻말이랑. 오? 오, 이거 뭐예요? 오! 대박! 와! 텐트, 텐트 옆에 앉아있는 거지. 감동이었어. 이틀 밤을 샜대요.
나는 그런 게 있는 거야. 캠핑은 만남.
만남.
다른 사람들과의 만남. 그게 너무 좋아요.
맨 초반에는 캠핑을 해도 저희만 있고 늘 그 공간에 우리만 있고 진짜 밤하늘의 별하고 우리밖에 없는 텐트하고 이렇게 그런 생활을 하다가 사람들과 같이 한다는 거. 아, 캠핑은 그냥 사람들이랑 같이 캠핑하는 게 캠핑인데 야영이 아니었는데 좋은 것 같아요.
나는 캠핑하면서 제일 좋았다고 생각이 딱 드는 건 뭐 천이나 하준이나 겨운이나 같이 했던 기억도 추억들이 너무 좋고 참 좋은 동생들을 내가 옆에 뒀구나, 가졌었구나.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이 캠핑을 떠나서 또 다시 이렇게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 환경이 없더라도 되게 오래 지속되면서 그 좀 여운이 남을 것 같아. 음, 그래서
그래.
그 처음에는 <clears throat> 많이 우리가 다치기도 하고 하면서 사실 뭐 육체적으로 힘든 것도 많아서 나 역시도 되게 힘들고 막 괴로웠던 것들도 있었는데 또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잘 극복해 나가면서 여기 이렇게 초대해서 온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주고 이렇게 모여줘서 같이 어울리고 놀고 하는 게 모르겠어. 내일 지나고 나면 아 이런 게 있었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참 뿌듯하고 고맙고.
이제 끝난 게 아니잖아요. 아직도 이제 캠프의 밤이 남았고 이제 시작인데 캠프의 밤으로 빠져들까요?
그렇지.
웃으면서.
아우, 좋아요.
웃으면서
음.
네.
파이팅으로 파이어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드레날린 화이팅! 예! 캠프의 밤으로.
X T M.